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에이피알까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는 게 미국에 지금 이 관세가 붙기 시작을 하면서, 이전에 사실 15% 관세가 있었지만 800불 미만의 관세에 대해서는 사실상 무관세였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우리나라 K-뷰티 시장이 북미 시장을 많이 건드렸고, 거기 따라서 에이피알도 많은 수혜를 받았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이번에 역대급 실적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관세 이슈가 터지면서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다행히 지금 보시면 야금야금 저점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흐름들이 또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조만간에 이제 한 달 남았죠. 한 달 뒤에 에이펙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 달 말부터 중국인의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이 나오는데, 그러면 가장 중요한 최근에 이 K-뷰티 테마의 약세, 이거 반전 카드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왜 제가 여러분들 이 에이피알이 최근에 북미 시장뿐만 아니라 많은 세계 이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 이것들로 어떤 수혜를 볼 수 있는지까지도 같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사실 먼저 좀 보여드리고 싶은 기사가 바로 이건데요. 이게 원래부터 있었던 제도인데 이거 이전에 사실 800달러 이하에도 관세가 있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이 제도가 사라지면서 K-뷰티가 결국에 가성비로 미국 시장을 먹고 있는데 이 가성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소비자한테 가격을 전가를 한다라고 하면 가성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경쟁력이 밀릴 수밖에 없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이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업이 그것들을 온전히 다 가져간다고 하면 그것들에 의해서 장기적으로 결국에 수익률의 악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것 때문에 분명히 문제는 될 수 있지만 지금 에이피알을 비롯한 K-뷰티 테마들은요, 사실 많은 시장을 지금 동시에 뚫고 있다라는 거를 먼저 주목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즉 이 문제는 결국에 단기적인 악재가 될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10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경주에서 이제 에이펙이 열리죠. 이제 대략적으로 52일 정도가 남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이번에 이 에이펙이 들어오면, 에이펙이 시작이 되면요, 많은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올 거고, 그리고 세계의 많은 이제 각국의 이제 돈들, 우리가 흔히 부르는 큰 빅머니들이 우리나라에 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 이 뉴스를 또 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중국 단체 관광객 이달 말부터 무비자로 한국 입국이 가능하다. 그래서 9개월간 한시적으로 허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9월 29일부터 내년 6월 30일까지 무비자로 한국에 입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K-뷰티가 이전과는 좀 달라요. K-뷰티의 첫 번째 1세대라고 하는 그 K-뷰티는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특정 관광객들 위주로 타겟팅을 했었죠. 그게 결국에 차이나머니였어요. 자, 이게 결국에 채널 변경과 함께 채널이 결국에 미국으로 확대가 됐고, 그래서 미국 시장을 직접적으로 가면서 바뀌었다라는 게 2세대 K뷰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차이나머니를 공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이번에 올 거고, 이게 결국에 에이펙과 맞물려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10월 달에 에이피알을 비롯한 K뷰티 테마들이 결국에 이 고점을 넘길 거다. 그럼 적어도 여러분들은 우리가 10월 달 정도 전후로 내가 리스크와 수익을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찬스가 올 거다라는 거죠. 그때까지는 여러분께서 굳이 지금 이 조정에 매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한 번 더 어차피 이 고점 try 할 거예요. 한 달 정도 뒤에. 그럼 우리가 그때 매도 타이밍 잡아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 종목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면 되는데, 그리고 최근에 내가 이 종목으로 지금 좀 손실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이러한 뉴스들 나 궁금한데 어디서 볼 수 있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까요? 010-2729-6269로 에이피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요, 제가 여러분한테 에이피알 어차피 제가 매도 타이밍을 조만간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하셔도 되고, 뉴스 같은 것들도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뉴스들, 이게 직접적으로 에이피알 검색에서 나온 뉴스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K뷰티 테마들 어떠한 내용들을 주목해서 봐야 되는지 흐름들 같은 거 짚어드리면서 뉴스랑 코멘트를 같이 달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왜 이 뉴스로 인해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위주로 보내드리니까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에이피알 남기시면 되고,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우리가 반드시 가져갈 만한 뉴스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제가 여러분들 같이 좀 보내드릴 거니까, 내가 만약에 에이피알만 궁금하다고 하면 에이피알 남기시면 되고, 숫자 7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왜 이 종목을 투자하면 될지 이런 것들도 보내드릴 거예요. 돈 내는 거 없어요. 리딩방 운영하냐? 리딩방 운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 그냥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그냥 여러분께서 하루하루 이런 뉴스들 같은 거 보면서 아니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 만한지 이런 것들만 보셔도 나름대로 도움이 되실 거다. 그래서 궁금하다 하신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남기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차트로 돌아가서 가장 중요한, 그러면 이때 한번 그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7월 달에 한번 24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거래량, 그리고 지금 최근의 거래량을 좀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기가 쉬울 거예요. 자, 한번 7월 달에 고점을 찍었을 때 이때 거래량 어때요? 400만 주, 200만 주 이렇게까지 터졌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지금 보시면요, 거래량 물론 많이 터지기는 해요. 하지만 이전에 나왔던 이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30만 주, 40만 주, 자, 보시면 느낌이 오시죠? 사실 이 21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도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 않았다라는 걸 보셔야 되고, 그리고 사실 에이피알의 최근에 문제점이 뭐였었냐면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오히려 최근에 21만 원일 때 개인들의 많은 매도가 나왔었고 그 물량들을 오히려 외인들이 주워가고 있는 흐름들이 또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기관들은 최근에 좀 많은 매도를 고점에서 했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지만 이 기관들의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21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 한번 크게 나오지는 했지만 결국 금투, 보험, 투신 쪽의 트레이딩 자금들이 결국 지금은 매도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걸 보셔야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연기금에 재매수가 나오고 있다는 걸 보면 아, 결국 지금 저점을 또 다지고 있겠구나. 맞아요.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이 K뷰티 테마의 어차피 대장주는요, 에이피알이에요. 다른 종목 다 제껴도 여러분께서 그냥 K뷰티 딱 하고 떠오르면 에이피알을 여러분께서 무조건 떠올려야 돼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만약에 7월 달에 여기서 한번 매수했다, 8월 달, 7월 달에 내가 이 고점 정도에서 매수했다면 내가 이번 주 또는 여러분께 이번 달 안에 이 고점을 한번 넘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 고점 넘길 때 내가 일단 비중을 70% 또는 80% 줄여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즉 내가 평균 단가가 20만 원대 초반부터 형성이 돼 있다 하시는 분들 매도 타이밍 잡아가시고, 내가 만약에 10만 원대부터 그냥 꾸준하게 매수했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연말 또는 내년까지 가져가셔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인 관광객들 이번에 들어오면요, 10년 전, 12년 전부터 K뷰티 쪽에 명동 쪽에서 엄청나게 성장을 했던 그러한 사업들 또다시 한번 이번에 성황이 될 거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최근에 사실 중국인 차이나 머니들이 많이 제한이 됐었지만 결국 이러한 정책들 그리고 에이펙이 같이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좀 포함이 된다고 하면 아, 결국에 K뷰티 쪽이 다시 한번 살아나겠구나. 그러면 내가 장단기적으로 좀 어느 정도 대응을 나눠서 해야 되겠구나 정도로 여러분께서 보시면 되겠죠. 영상 마무리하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이 에이피알을 어떻게 공략할지 좀 알고 싶다 또는 여러분께서 관련된 내용들 나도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269로 에이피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영상 마무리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떻게 문자 받는지 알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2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